철도 전문 건설업체 석정건설입니다.
석정건설의 관리 업무를 총괄하고 있으며 기업 운영의 A부터 Z까지 총체적인 업무를 맡고 있는 관리이사 황성태입니다. 저희 석정건설은 천구백구십육 년 안전과 내실 경영의 이념을 바탕으로 설립하여 철도 건설 산업에 이바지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입니다. 철도 궤도 공사업을 보유하여 쉽게 접하시는 케이티엑스, 무궁화 등 열차가 다니는 철도 선로를 신설하고 선로 유지보수를 하는 기업으로 현재 대전 지역 내 일 위, 전국 십일 위의 실적을 달성하고 있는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요 매출 사업으로는 고객사인 한국철도공사와 국가철도공단에서 발주되는 철도시설 공사들을 진행하고 있고, 글로벌 시대의 흐름에 맞춰 몽골 및 파라과이에 기술 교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당사의 우수한 특허 공법을 설계에 반영하여 철도 가설 교량공사, 철도 궤도공사 등의 철도 분야 전반적인 시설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철도 국가 산업에 이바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하여 고품질, 무재해, 무하자를 목표로 삼아 현장 여건을 고려한 기술적 설계와 풍부한 시공 경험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철도 안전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